기어축이 부러졌다고요? 너무 당황하지 말고 바로 안경 낀 아저씨의 전설의 정비소로 가세요. 도착하자마자 기어는 바로 점검돼요. 아저씨는 한 번만 봐도 뭐가 문제인지 딱 알아요. 특별한 의식도 해외 연수도 필요 없어요. 첫 번째 단계, 기어축의 구멍을 용접으로 막아요. 그 다음 가장자리를 더 두껍게 덧대서 강도를 높여요. 기어도 마찬가지예요. 손상된 부분을 용접하고 메꾸고 깔끔하게 다듬어요. 이제 아저씨의 비장의 무기, 선반기계가 등장해요. 이 기계는 아저씨와 오랜 시간 함께해온 친구 같아요. 절삭 도구가 천천히, 하지만 정확하게 기어 안쪽을 깎아줘요. 크기가 딱 맞으면 기어 축도 부드럽게 다듬어요. 그래야 조립했을 때 완벽하게 맞죠. 기어와 축을 이어붙이고 다시 한번 용접해서 튼튼하게 고정해요. 겉모습뿐 아니라 실제로 오래 버틸 수 있게 만드는 게 중요하죠. 용접이 끝나면 기어를 다시 선반에 올려서 매끈하게 정리해요. 거의 새 것처럼 보여요. 그 다음 아저씨는 나무판과 마커로 드릴 구멍 위치를 표시해요. 그리고 드릴로 하나하나 정확하게 뚫어요. 이건 정말 신중하게 해야 해요. 실수하면 딱 맞게 조립할 수 없거든요. 마지막까지 꼼꼼하게 작업한 덕분에 기어는 다시 사용할 수 있게 됐어요. 튼튼하고 정확하고 이제 다시 힘차게 돌아갈 준비 완료예요.